에이 기마리.
역시 못 참겠죠?
아, 아우 너무 맛없다. 아, 다태 못해요. 싫은 덱이 있는 거지 사람마다. 저도 여러가지 해요. 고물상 다태 빼고 다 해요. 고물상 다태 사절 빼고 다 해요. 명부도 안 해요. 아니 못해요. 다 하네 씨발년들아. 나 맞방이라고? 마 이백인데요? 아, 채팅창 집행 중입니다. 물지는 좋겠다. 팔 등에도 채팅에서 실명 죽이면 일 등이네?
여기 이 세상이 전부야.
채팅 주시자 벤더 채팅 내역 값이자 모테카이저. 아니 씨. 아니 근데 진짜 못하는 거 시키지 마 진짜. 아, 못한 거 하면 또 지랄할 거잖아. 존나 못한다고. 어? 그래서 안 하는 거야.
끝까지 저.
가능 리스트 강코딩 클검장 화공 끝. 포기호 이십사님 반군도 할 줄 아는데요? 마법사 덱이랑 실험체 트위치 난동 트위치도 할 줄 아는데요? 집행자도 할 줄 아는데요? 조심합시다. 기분이 안 좋아요 제가. 나쁘지 않은데? 이번엔 진짜 집행자 제대로 해볼게요 한번. 아, 나도 알아. 음! 이라 풀연승 가자잉. 카밀 안 나오나? 아, 지는 거예요?
싹 다 구속시켜 하면
아! 아니 템 좆도 없는데. 아, 감사합니다. 싹 다 구속시켜가 아니라 지금 제가 당했어요 근데. 아, 카밀로 해야 좋은데. 뭐야? 어? <laughs> 진짜 어이없네. 아, 카밀 어딨어. 아, 템 꼬라지 씨. 판도라 좀 주면 안 되나? 아, 나왔다. 다행이다. 이러면 조금 할만할지도. 아, 나 카밀 이 새끼 나랑 기싸움 하나 지금? 육집을 못 켜. 카밀이 안 나와. 나도 키고 싶은데. 저도 진짜 키고 싶은데 이게 안 나오네요 이게. 아, 이거 집행자 유도해야 되는데 오집행도 이게 되나 이게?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메다르다 가문의 요레카!
난 내 방식대로 해.
바이 이 새끼 또 지랄하네 또. 오케이, 라위 라위 봅시다. 라위 라위 있어야 돼. 앞라인 뚫으려면 라위 있어야 돼.
명예로운
아, 캐틀 인피만 들어가면은 나머지 템 다 줘도 아무거나 줘도 돼. 쎄. 싹 다 집행시켜! 이 개새끼들! 이봐, 라위 있어야 된다니까 이거. 빨리 집행 터뜨리려면 라위가 좋아. 이거 있어야 돼, 있어야 돼. 아, 이거 계엄령 안 떴으면 좆될 뻔했네 진짜. 어? 아! 아, 아, 왜 저기 나오냐. 생데카이죠? 오우 씨. 어우, 시원하다잉? 어? 이게 계엄령이 이게 좋다니까 이게. 어? 아, 진짜 나와서 진짜 다행이다. 아, 안 나왔으면 좆될 뻔했다 진짜로. 바이 요새와 어떠냐 얘들아? 별론가? 어, 바이 주자. 어, 이거 구렉 가야 돼서 돈.
일당 백이다!
피카짱 왔구나. 기다려, 내 구렙에 넣어줄게. 아, 이거 지금 집행자 상징이 없어서 늦지 못해 지금. 일단 지금 계엄령 때문에 암베사가 훨씬 세고 구렙 가서 넣으면 돼. 카밀 근데 진짜 역겹긴 하다. 어, 진짜 기싸움 좆된다 이 판. 아, 이건 이기겠지. 레오나 빼, 바로 터트려서 집행도 터트리고 저 저 저 저 저 저기다가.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앞라인 뚫었어, 앞라인 뚫었어. 어 어 어 어 빨리 빨리 쏴라! 아, 아, 바이 이성. 아, 바이 이성 붙여야겠는데 이거. 아, 드디어 나왔어? 아, 째볼까? 아, 일단 바이만 찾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아, 진짜 제발. 캐틀짱! 씨, 안 믿고 있었다고! 싹 다 집행시켜! 새끼들! 아, 근데 바이 억까 연속 두 번 당했는데 캐틀 이성 솔직히 붙일만 하잖아요. 아, 바이가 많이 쓰는구나. 아, 정찰 안 하고 롤 쳐도 이거 좆될 뻔했네 이거. 캐틀 안 붙었으면 나 이거 박았다 이거. 상징 먹고 돌릴만 한데? 아니면 스테락 먹어도 되고. 아, 먹겠다. 이러면 상징 먹고 돌리자. 돌릴만해, 돌릴만해. 아니, 돌릴만해 이거. 어? 어, 니 거였어? 미안하다. 아, 나 돌려. 아, 나 판도라라. 미안하다. 아, 그냥 찍자. 좀 피가 없어서 최대한 세게 때립시다 애들. 아, 아까 아까 뒤집게 먹고 이거 집행 나왔으면 십 집행이네. 아, 너무 아쉽다. 그 위치 억까가 진짜.
오! 오! 시원하다잉? 약하게 때려줬어. 어 잠깐만, 이거 이성 됐네. 이거 좀 뭐, 야 얘도 팔 레벨 오 대 이성이네. 어 이거 좀 좀 좀 좀 좀 무섭다. 누구야? 아 설마 모데카이저야? 아니구나. 큐리한 친구네. 어 집행 터트리면서 들어가, 밀고 들어가! 어? 어 그렇지. 아 다행이다. 뒤져 이 개새끼야! 바이를 왜 잡고 있어 자꾸. 꺼져. 아 이거 계엄령 때문에 이긴 듯? 계엄령 차이로? 좋다잉. 그죠, 지배자 삼신기 중요하죠. 나왔다! 롤 좀 칠게요.
내가 와서 놀랐나요?
피카짱! 아 이거 피카짱 또 나왔어? 암베사 미안하다. 아 그래. 자, 암베사 스테락 주자. 얘도 오래 살면 좋긴 해요. 깔끔하다. 너무 깔끔해. 나와 이 새끼야. 그렇지! 알케이오 개새끼. 어? 그렇지. 아 아름다워. 이게 집행자 파카님 보고 있어? 내가 완성했어. 와 근데 템 존나 아름답다 진짜. 어? 아 집행자는 이렇게 줘야 돼 템을. 맞고 버티는 게 아니라 탱템으로 먼저 뚫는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 그런 덱이죠. 예. 파카 몰랭으로 점수 박았다고요? 그럼 그렇죠. 좀 조용하더라. 투윅? 잠깐만. 투윅은 좀 위험한데? 응 뒤졌어. 목줄 채워버리기 바로. 뭐야 어? 어? 그렇지. 딜러 없다 이제. 안돼 임마. 참아자 이 새끼야. 아 바이 뜨면은 쉽게 가는데. 바이야 제발 끝까지 그럴 거야 너? 개새끼야. 좀 빨리빨리 다녀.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됐어. 운도 좀 붙어줬고 실력도 좋고 둘 다죠 이 판은 솔직히. 내가 이래서 판도라를 좋아해.
펀치 맛 좀 봐라.
집행 터트리면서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
빵이야.
어 그렇지 그렇지 집행시켜! 일로 와 이 새끼야. 캐리. 아 이거 감사합니다. 아 좋았다. 이거지. 나 이제 판도라만 존나 집을 거야. 판도라가 뭔가 좋은 추억이 많아. 어중간한 어설픈 어중이 떠중이 증강보다는 판도라가 나. 아! <laughs> 이 집행자 어쩐지 조용하더라. 어 조용해. 대답 안 해?
<laughs> 이 사람 잘 안 풀려서 어? 박한이 업보야. 응? 겸손해야지. 이 바닥 겸손해야 돼. 어? 아, 난동꾼 진짜 할만한데. 아, 난동꾼 하고 싶다. 그냥. 아, 선언할게요. 지금 트, 트, 트런들도 이성 돼서 좋다. 아!
멋.
<laughs> 야미! 아, 트위치지 줄 거면. 아씨, 문도나. 아, 근데 되게 너무 무겁다. 야, 이거, 이건 얼마냐, 이거? 체력이 이거? <laughs> 뭔 일이야, 이 개새끼들아. 아, 에바야. 빌드업 다 무너져요. 말도 안 돼. 그니까 뭔 말인지 알겠는데 아니, 아닌 건 아닌 거야, 얘들아. 태업이 낫겠다. 오래 싸우니까. 아, 삼십이 원? 아, 실험체 안 켜지는데. 꺼지쇼. 인피했고 딜템 다 했고.
거미줄 멋지지?
아, 캐틀 주지. 아, 운이 없다. 여기까지만 돌리자. 아, 또야 또! 페어의 미친 남자. 이거 좋나? 아, 아 꾸죠? 돌피부도 별로 안 좋잖아. 난도질. 문도가 항상 먼저 와주네. 트위치 아무도 안... 아, 캐틀짱!
자, 시스템을 해킹해 보실까?
아, 나 트위치 이 새끼 진짜, 이씨. 요거는 벨트. 레니 주자, 레니. 레니 생일이네. 생일 축하해. 검은 장미단 두 개 먹고 가버렸네. 그의 발악이 느껴지네요. 이인조에서. 르블랑이 나왔더라면. 여기 갔네. 야, 얘가 일 등 하겠는데 얘 덱 존나 세다. 아, 실험체 먹고 올라가서 오실험체 하고 싶다. 아, 근데 블루가 낫겠다. 아, 근데 당장 못 써서 당장 쓰는 게 맞아. 이거 구레까지 저거 놀잖아. 어, 얘가 먹었나? 와, 덱 존나 아름답네 이거. 얘가 일 등 하겠네. 아, 얘 안 만나면 좋겠는데. 토르!
가보자, 가보자. 나왔다, 나왔다. 와, 오늘 오늘 첫 오늘 첫 빅토르. 몇 시간 했지 방송? 한 여섯 시간 만에, 무려 여섯 시간 만에. 어, 다행이다. 몇 스택이야? 아, 어, 좀 쌓긴 쌓았네? 내가 보내줄게 친구야. 아, 아, 비, 아니 포스 빅토르? 어, 스턴 좀 잘 들어갔다 이거. 아, 근데 캐틀 딜이 약하다 이거 좀. 아, 아, 타이밍. 아, 나 이제 문도가 있긴 해.
꼼짝 마.
문장 버텨! 데카이! 안 돼! 뜨! 어, 과연? 아, 순방에 싼잔해! 형 약하게 때려줬어! 아, 근데 앨리스 이거 안 붙네. <laughs> 자연방어로.
지환님 부탁입니다. 일 등하고 환희 형이야 한번만 해주세요.
아, 고맙습니다.
사람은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레이스야 좋았다. 잠깐만, 마법사랑 에이피 덱 적투, 적투밖에 없는데? 앨리스 적투 좋긴 해요 근데. 어, 아, 오케이, 궁 썼다. 어, 얘도 덱 세다. 이성 다 했네? 하지만 카! 새끼야. 어? 나 일 등 하나? 아, 저 덱이 난동꾼을 잘 못 잡나봐. 캐틀 이성 붙으면 가겠는데? 하겠는데? 아, 근데 딜템이 좀 애매하긴 하네. 시너지는 이쁜데.
어딜 가지?
그렇지, 스턴 들어가고 올려주시고요. 내려올 때 앨리스가 한 번 더 스턴을 딱. 그렇지, 이거야. 이게 안타지. 좋다. 방파자. 이제 탱템은 필요 없어.
필토버의 중심은
호! <laughs> 형 배치해. 열심히 해. 그래 그래, 열심히 해.
목표 확인. 꼼짝 마.
음, 그래 그래 열심히 하네. 보기 좋아요. 나가 이년아. 컷! 환희형이야. 캐리. 완벽했다 진짜 이 판은. 아 근데 이거 처음에 돈 관리 망해가지고 씨, 큰일 날 뻔했네. 어 이거 오랜만이다.
쾌락을 향해 가지.
오늘 첫 판인 것 같은데 유물모로? 이 유물 뭐 먹어야 되지? 트리스타나가 안 나오네. 아 이 트리스타나 생대 트리스타나 하고 싶은데 재밌는데 그거. 생대젤이요? 아, 구인수 확보했어. 아 생대젤이 뭔가 맛 없을 것 같아. 어차피 뒷라인 때리는 애라. 아이씨. 나 이러면 왜 팔았어? 어? 근데 이거 공속으로 바뀌어가지고 이러면 구, 구구, 야 구구생은 좀 에반가? 구인수 하나 빼야 되나? 나오는 대로 가긴 하는데
피 빼는 연습 좀 해.
이러면 좀 고민되네. 아, 한 장인데. 오케이. 싸게 가, 싸게 갔다. 총검은 별로냐? 죽검? 죽검으로 뒷라인 밀어버려? 그러자. 이렇게 하고. 이게 문제네. 구인수를 코그모에 하나 넣을까? 아니면 레드 치감에다가 크가를 할까? 치감 크가가 맞을 듯? 이 깔끔하다 이게. 죽검이 맞아. 뒷라인 조질라면. 주시자? 주시자 가렌? 아, 주시자 아니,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잠깐만, 이거 해가지고 육, 육주 아니 육주시자 해야 되나? 아 맞네, 에코 주시자. 아, 그러네. 이거 그냥 줄까? 아 근데 뭔가 애매한데 지금 좀. 그냥 먹어야겠다 그냥. 팔레 가면은 삼렙 찍을 돈 누가 줘? 어? 어? 영 점 일육 퍼센트? 주멜?
우리는
아 이거는 팔레 가야겠는데? 아 그냥 쓰자 돈. 저마다 늦고 싶긴 한데 육주 시자가 더 중요할 것 같아.
이죠.
지금 기물 빠진 거 보니까 올라가도 못 먹겠다 캐틀 같은 거.
자운이 미래다.
아, 멜을 빼야 되는데?
자원에 온 걸 환영한다.
어쩔 수 없다 이거. 와우. 응? 후반 가면 팔 렙도 그 올라가나 확률? 아씨 왜 이래? 어? 아 됐다. 오케이. 후. 와 이거 카멜 오랜만이네.
잡아보시.
어, 이번엔 별로 안 도네? 어, 아, 가렌은 괜찮아.
님 코그모가 적이 못 이동하게 막는데요. 이동해야 세지는 거 아닐까요? 공중전.
그런가? 제리 타임! 순방했고. 얘가 지금 돈 엄청 모으고 있네. 쟤는 구렙 가겠다. 가서 징크스 어, 뭐 다, 다 붙였네. 십 렙 가나? 아 뭐야 팔 레벨인데 뭐야. 아 진짜 역겹네. 그거나 때리쇼. 도망가. 어 제리 뭐야 방금. 와 얘 너무 세긴 하다. 아, 어 그렇지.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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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는데. 이건 가렌 이성 찍어도 안 되는데. 생대가 좀 빨리 터졌으면은 이겼을 것 같은데. 운이다 운 그냥. 주억? 주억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거꾸로 했다 배치. 오 다행이다. 도망가! 도망가! 그렇지. 그렇지. 아, 야, 너희가 이거 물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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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이거 뭐야. 저 왜 안 물어 이 새끼야. 어 뭐야. 어떻게 살았어 이거. 뭐지? 어떻게 한 거야? 병신 도망가. 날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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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 뭐야?
<laughs> 병신은 나였구나. 사저격이 나왔을 것 같다. 이주씨 내리고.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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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캐리.